자, 여러분들 다크스 샀고요. 바로 리뷰 자, 여러분들 호크스는 데미지가 68이에요. 다크스는 70이에요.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. 에? 과연 레이더 아예 안 뜰 때 한방 나, 한방 나 팔찌 꼈지?
어, 꼈어.
오케이. 야, 뭐야, 레이더가 끝까지 닿는데?
사람 배치야.
뭐야? 엥? 나 레이더 다?
나왔다, 나왔다.
아, 원래 났구나.
나 다, 다, 다.
여기서 한방 나 때려봐. 나 쏴봐. 봐봐. 안 나지? 호크스는? 여기서 한 방 나면 개사기?
어, 어.
아, 뭐야, 개쓰레기인데?
안 나는데? 야, 똑같은데?
아니 개쓰레기, 아니 뭐가 달라? 뭐야 이게?
야, 똑같잖아, 이거.
이게 호크스보다 과연 좋을까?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. 아이, 물 좋긴 좋겠지. 차이가 안 날 것 같은데. 오, 일단 한 방은 납니다. 한 방은 나요. 오, 근데 이거는 호크스도 뭐야, 호크스도 나는 건데? 이게 멀리서도 한 방이 나는 거면은 진짜 좋은 건데, 그게 아니면은 굳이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오, 좋아 좋아. 뚜시 따시 빠! 나이스. 야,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호크스 강화가 있는데 이걸 또 뽑아가지고 강화를 하면 후군데, 호크스 없는 사람들은 개이득. 호크스 없는 사람들은 더 좋은 스나이퍼 뽑아서 개이득인데, 호크스랑 다크스 차이는 1도 없다. 그러니까 호크스 강화 있는데 이거 강화하면 후구다.